안녕하세요. 은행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오토바이 레플레카가 어떻게 유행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80, 90년대 대량으로 배출된 레플레카가 왜 인기를 끌었는지 어떻게 생겨났는지 좀 알려드리고자 하니 짧게 보시고 그랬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80년 일본에 있던 스즈카 8시간 내구 레이스가 국제 레이스로 승격이 되면서 배기량 또는 실력에 맞게 나뉘어져야 했던 시기가 오게 됩니다. 아마추어인지 프로인지 또는 배기량이 낮던지 높던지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겁니다. 스즈카 4시간 내구 레이스로 바뀌면서 2T 250cc 그리고 4T 400cc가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는 레플레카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400cc naked 모델들을 가지고 시합을 하게 됩니다. 혼다 CBX 400F, 가와사키 Z400GP 등 그런 모델들이 전부였습니다. 이때 레이스의 인기를 급격하게 얻게 되며 초보자들의 요구대로 시판용 오토바이 일반 오토바이로도 시합을 열어달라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PTF3라는 포뮬러3입니다. 현재는 슈퍼스포츠라고 불리며 똑같이 4스트로크 400cc, 2스트로크 250cc 같이 참가하는 시합이 된 겁니다. 이 시합에서는 튜닝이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SP250이라는 250cc 존이 따로 존재했었는데 레이스 경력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 주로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완전 시합용 모토3 버전인 야마하의 GP50 모델을 시판용으로 한 PZ250을 또다시 일반용으로 만든 RZP250 모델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들이 노는 곳에 엄청난 머신이 들어와 버린 셈이지요. 현대적으로 비유를 해주었는데 CB1000 또는 Z1000 이런 모델을 타고 시합을 하는데 야마하 R1 모델을 타고 시합에 나가는 느낌이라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금방 모든 라이더들은 RZ250이라는 모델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스즈키가 열받아서 GP500 머신을 일반으로 한 RZ250R을 83년에 들고 옵니다. 이렇게 레이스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으며 이기기 위해서는 이 기종들을 선택해야 되는 모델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들이 경쟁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원래는 125cc 250에서 350cc 750cc 배경이었던 것이 125cc, 250cc, 500cc 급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때 회사들은 시판차를 만들면 레이스에서도 판매 시장에서도 괜찮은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런 머신들의 기본적인 것들만 시판차를 만드는데 가져다가 붙이게 됩니다. 이때 탄생한 오토바이들은 보면 혼다 NSR250R, 스즈키 RGV250R, 야마하 PZR250R, 가와사키 KR-1 이런 식으로 2스트로크의 250cc 레플레카가 탄생한 겁니다. 전체적으로 다 카울이 달린 모습들입니다. 그 위의 급인 4시간 레이스에서는 400cc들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시합에 참가한 모델들로는 혼다 VFR 400R, 야마하 FZR 400R, 스즈키 GSXR 400, 가와사키 ZXR 400 이라는 모델들이 대표적인 참가 모델이 됩니다. 이 모델들은 좀 경력자가 타는 만큼 원래 모습을 알 수 없을 정도의 튜닝이 진행되기도 하였다고 전해집니다. 반면 판매에서는 B급 면허를 따기 어려운 라이더에게 알맞은 배기량이 바로 이 400cc 모델이었기에 가장 현실적인 오토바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시합에 참가하게 되며 그 열기는 판매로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없어 정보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이 시합대의 결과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많은 판매가 되는 것이 이기는 오토바이였던 것이고 잘 안 팔리는 것이 순위가 떨어지는 모델이었던 것입니다. 레이스에 했던 경험을 토대로 판매차에 장착을 하기도 하며 일반 차량에 있던 것을 레이스 머신에 장착을 하기도 했으며 최고가 되기 위해 다들 필사적으로 수정하고 바꾸고 했던 것입니다. 이때 배기량의 카울이 달린 레플레카 시합이 지금의 슈퍼스포츠라고 불리는 시합이 아닐까 합니다. 또한 400cc 위급인 TTF1 시합에서는 혼다의 VFR 750R, 스즈키 GSXR 750R, 가와사키 ZXR 750R, 야마하 FZR 750R이라는 모델이 참가를 하게 됩니다. 이 배기량 또한 시합 차량에서 빼서 판매용 차량에 접목시키고 일반 차량에 빼서 시합용 차량에 접목시키는 것을 반복해서 완성된 오토바이를 만든 겁니다. 일반 사람들에게는 400cc, 750cc는 튜닝 파츠도 많고 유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250cc 전에 많이 참가를 하게 되며 유지 보수가 쉽고 튜닝도 쉬운 2스트로크 250cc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400cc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250cc 머신들이 희망의 빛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400cc 중에도 튜닝을 많이 못하는 시합도 존재하며 풀 튜닝을 해서 하는 시합 버전도 있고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250cc가 인기가 없던 건 아닙니다. 모든 입문자가 이쪽으로 입문을 하여 레이싱을 했기 때문입니다.
Place is now Bradl.
또한 4시간 내구 레이스에서 2스트로크 바이크들이 몇 년 동안 승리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In sixth place, the number 7 bike of Masahiro Shimizu. And behind him, it's Unagawa.
89년도와 90년도에는 서로 같은 시합에 참가할 수 없었습니다.
Unagawa followed by Takeuchi.
하지만 내구 레이스는 가능했었고 90년대가 2스트로크 바이크들이 4스트로크 바이크보다 활기치던 시대입니다.
Japanese always go well in their home 250cc Grand Prix.
이렇게 80, 90년대 레플레카의 전성기가 됩니다.
That's the battle for the lead. Train of the leaders come through, but it's Hidetaka Nakamura who's going to win the opening Grand Prix of the 1991 250cc Championship.
이때 회사별로 1년이 멀다 하고 체인지를 감행했으니 얼마나 중요했던 것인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And he's absolutely delighted.
그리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던 4스트로크 250cc 기종들은 시합을 위해 만들었던 기종은 아닙니다.
But the man he beat, Carlos Carlos, is far from delighted. He reckoned there was a dubious
혼다 CBR 250RR, 스즈키 GSX-R250, 야마하 FZR250, 가와사키 ZXR250 이런 기종들이 포함됩니다. 작은 시합이 열리기는 했으나 저 위의 급들처럼 큰 대회 시합은 아닌 취미 시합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만들어졌을까? FZ250 페이저라는 모델을 4스트로크 4기통으로 출시했는데 인기가 좋고 판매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만들기 시작하면서 시합이 생기고 그랬던 겁니다. 또한 위에 말한 레플레카의 전쟁의 시작으로 인해 레플레카 붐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막 구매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RZ250과 VT250 대결에서 2스트로크와 4스트로크는 겹치지 않는 것을 알았으며 그로 인해 조금 더 저렴하고 편하게 입문할 수 있는 250cc도 인기를 끈 것입니다.
ゴーストクォータ ー甘く見ては いけない。
공도에서 타는 사람들에게는 이쪽이 훨씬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89年モデルは4メーカーとも に元気尽くしで体力 増強。
250cc 또한 일반 사람에게 레플레카 시대를 이끈 원인으로 꼽기도 합니다.
それぞれ の自己主張を持って登場してきたのだ。
하지만 90년대 초반 인플레이션의 문제와 마력 규제 때문에 인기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91년에 TTF3 경기가 폐지, 노비스 2스트로크 250cc 급도 폐지되며 400cc와 250cc들이 갈 곳이 없어집니다.
じゃあ ってんで どれがいいの か宮崎先生が味見をしつつアドバイス。でも選ぶのは君だ。
레이스를 위해 만들었는데 막대한 개발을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쓸모가 없어진 겁니다. 혼다가 처음 레이스를 끝내고 싶다고 말했다고 하며 환경 규제 그리고 winding에서 연습하는 사람들의 민원, 마구잡이 튜닝 등이 이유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90년대 중반에는 원래대로 돌아오며 잠잠해집니다. 그래서 400cc, 250cc, 750cc 오토바이들이 대부분 90년대에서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어떠신가요? 400cc 레플레카들이, 250cc 레플레카들이, 750cc 모델이 왜 나왔는지 도움이 되셨나요? 자세한 정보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오토바이들이 탄생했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변경 수정을 했구나. 그래서 잘 만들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레플레카의 탄생을 알아본 은행입니다.